안녕하세요. 매일 주식 사는 밀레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입니다. 이십이일이에요. 이십이일. <laughs> 아, 어제 그 나스닥하고 모든 지수가 제가 방송 찍을 때 많이 하락을 했잖아요. 아마 그때가 보면은 음, 시간대가 장 마감 시간이 언제, 언제죠? 정확하게? 일단은 이렇게 하락하다가 약간 올라온 것 같고, 제가 아마 영상을 찍을 때가 정말 미친 듯이 하락할 때였던 것 같아요. 아마 였던, 였던 것 같은데 요때 이후로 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음, 아마 모든 지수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제가 봤을 때보다는 지금 오늘은 좀 제 자산이 좀 양호한 편입니다. <laughs> 어제 진짜 빨간불 딱 찍고 보고 잤는데 오늘 딱 일어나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. 조금 괜찮았습니다. 조금. 뭐 지금 뭐, 뭐 제 상태 안 좋은 거는 동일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, 지금 약간 이렇게 올라온 상태고요. 그래서 현재 어제 나스닥이 만 육백 정도였는데, 어, 만 팔백으로 조금 회복한 낌새고요. 다우존스 에스피 오백도 어느 정도, 음, 근데 뭐 만족스럽게 회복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은 조금 평온한 모습을 보이지 않나, 음, 요렇게 생각하네요. 오늘 제 자산은 팔천오백구십칠 달러고요. 배당은 삼백삼십육 달러 받게 됩니다. 제 자산이 어제보다 좀 많이 늘었죠. 제가 어제 자, 자기 전에 아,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어요. 제가 방송 때만 좀 사는 편인데 한 십만 원씩. 그래서 매월 십만 원, 아니, 매일 십만 원씩 사는 거는 십만 원씩 사는데 돈이 조금 남아서, 어, 그래서 이걸 어, 살까 말까 했는데, 음, 그래도 좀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, 어, 몇 가지 산 게 있습니다. <laughs> 산 걸 보여드리면 어제 제가 이제 자기 전에, 자기 전에 산 게 이제 T 한 주 더 샀어요. <laughs> 제가 이제 백 주를 모아가려고 열심히 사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 주 더 샀고요. 그리고 그 스팩 기업을 하나 샀는데 스팩 기업에서, 어, H A, H A C, H C A인가? H, H C, H C A C 에이씨에이씨, HCAC. 아, 이렇게 발음이 어렵죠? <laughs> 아, 너무 어려운데? 어제 그래서 이거 요거를 샀어요. 요거는 그 카누 전기 자동차 스팩 상장하는 기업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제 보니까 한 십일 점 육 달러였어 가지고 제가 어 이거 살만할 것 같은데 하고 바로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상승한 모습이네요. 삼 퍼센트? 지금 한 십일 점 구구. 어, 요 스팩 기업도 어느 정도 약간 주목도 받고, 어, 다양한 채널에서, 미국 관련 채널에서도 소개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까 살펴보면, 음, 에이치씨에이치씨인데 A, HCAC. 아, 이게 발음이, 요것도 스팩 기업이라서 지금 뭐 요런 정보는 없는데 그 뉴스를 한번 볼까요? 어, 없네. 어, 카누 전기자동차. 음. 카누 요 기업인데 카누 H, H A HCAC. 아, 이렇게 발음이, 아, 지금 생각났어요. 그 카누인데 이 카누는 그 전기차를 구독 형태로 가져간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살짝 살펴볼까요? 그래서, 어, 이미지를 좀 보면요, 요런 전기차인데 이 차를 사는 게 아니고, 어, 구독 형태로 내가 원할 때 구독해서 사용하는 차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금 약간, 어, 다양한 채널에서 소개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새, 요새는 거의 전기차 그리고 신재생에너지, 재생에너지 요 두 가지가, 어, 핫 이슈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스팩도 핫 이슈고 전기차도 핫, 핫 이슈기 때문에 대부분의 스팩에서 전기차 관련된 게 많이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. 그래서 어제 좀 보다가 어, 사야겠다, 요건 안 되겠다, 아, 사는 게 좋겠다, 그래서 <laughs> 샀습니다. 아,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, 오늘도 좀 기술주도 그렇고 시장이 아직 불안정하죠. 그래서 오늘도 약간 배당을 늘리는, 어, 투자를 할 겁니다. 아, 지금 방송을 찍는 가운데 다우존스가 또 마이너스로 가고 있어가지고 어, 이거 불안한 신호 아닙니까? 아, 불안하네요. 이것도 그 장 끝날 때는 좀 하락을 찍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됩니다. 오늘 원래 그래서 인텔을 한 주 살라고 했어요. 인텔, 어, 인텔 또 사십구 점 팔칠? 아, 살만한데. <laughs> 일단은 T를 오늘 또 한 주 살 거고요. 어, 제가 이제 백 주를 모아갈 거기 때문에 이십팔 달러 미만은 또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고, 제 그 평단가를 내릴 때는 상당히 좋은 가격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요새 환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음, 제가 삼십일 점 오오 달러, 삼십이 점 구공 달러 살 때가 천이백 원대였거든요. 어, 결론적으로는 한 오십 원, 일 달러당 오십 원 정도의 차익이 나거든요. 거의 대, 거의 한 일 달러 정도는 싸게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때 삼십일 달러, 삼십이 달러지만 지금 제가 이십팔 달러로 사면 저 당시 이십구 달러로 산 거기 때문에 지금 되게 싸게 산 거죠. 제 평단가를 낮추지만 또 원화로 따졌을 때 더 싸게 사는 좀 구간이다. 요런 거를 생각하면은 정말 지금, 음, 매력적인 가격이죠. 어, 그래서 에스피에이치디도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러면 SPHD 오늘 사고요. T 하나 사고, 그러면은 이제 한 육십 달러 샀죠. 이십사 달러. 이십사 달러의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 뭐가 있을까? 큐아이엘디도 있긴 한데 큐아이엘디가 약간 박스권을 그리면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하락장을 그리기 때문에 좀 마이너스가 되는 좀 모습이 보이죠. 아, 뭐 살까? 이십사 달러. 지엠에이치아이를 두 주 더 살까요? 딱 맞는 것 같은데 요새 루미나 계속 사는 것 같죠? 일단은 제가 목표했던 열 주, 그리고 열 주 사고 괜찮으면 스무 주, 이렇게 열 주씩 늘려갈 건데, 어, 오늘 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. 어, 며칠째 계속 똑같은 것만 사가지고 약간은 지겨우실 수도 있겠지만 뭐 이렇게 사는 것도, 어, 괜찮은 방법 아니겠습니까? 아, 씨씨엘도 한 주 사고요. 씨씨엘은 십오 달러 미만에서 사서 십육 달러, 십칠 달러에 파는 방법도 요새, 어, 많은 사람들이 약간 좀 권장하는 방법이기도 하더라고요. 요새 씨씨엘이 계속, 어, 유동성이 크니까. 어, 그러면은 오늘 네 주를 사겠습니다. 오늘 T, 그리고 SPHD, 그리고 씨씨엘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루미나, 이렇게 네 주 빠르게 사겠습니다.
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어, 지금 가장 많이 떨어진, 그리고 제 포트에 좀 도움이 되는 주식을 사는 게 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말하는 동안 갑자기 또 T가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인데 아직, 음, 이십팔 달러이기 때문에 바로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십팔 점 칠사에 한 주 샀고, 아, 또 잘못 입력했는데 제 희망사항이죠. <laughs> 이십팔 주를 일 달러에 사는 거. 아, 저렇게 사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리고 이제 아까 SPHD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삼십이 점 구팔. 에스피에이치도 제가 많이 사가지고 요새 주문 체결 확인 잠시만요. 삼십이 점 구팔. 삼십이 점 구팔에 한 주 샀고, 그리고 아까 씨씨엘 한 주 산다 그랬죠? 씨씨엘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사십, 십사 점 육이 달러. 어, 씨씨엘은 제가 살 거보다 다 낮아져가지고 <laughs> 마이너스는 계속 되지만 그래도 평균 단가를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크루즈가 단기간에는 회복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좀 가지고 가도 괜찮은 주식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어요. 어, 사람들이 뭐 언택트를 중요하지만 대부분 좀 옛날의 추억, 옛날에 놀러 가는 걸 좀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씨씨엘은, 음, 지금 샀다가 좀 한 십육 달러, 십칠 달러 오면은 한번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다 파는 건 아니고 한 반 정도 또 팔고 또 내려오면 다시 사고, 이렇게 좀 물타기라고 해야 되나요? 아니면 스윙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이런 기법을 좀 쓰면은 좋을 것 같고, 아, 말이 길었는데 이제 루미나 기업, 한, 루미나 스팩 기업을 하나 더 사고 오늘 딱 마무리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십이 점 일일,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십일 점 일공에 샀네요. 이로써 한 일곱 개, 일곱 주 정도 모았네요. 십이 점 일공. 어, GMHI. 이렇게 딱 보여드리고 같이 샀어야 되는데 제가 또 그걸 못 챙겼네요. 또 제가 사자마자 좀 떨어지는데 뭐 어쩔 수 없죠.
음. 그래서 요거는 사자마자 지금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, 떨어지다가 좀 반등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새 스팩 기업들이 다 그러고 있어가지고 어, 오른다면은 한 십오, 십오 달러 정도 오르겠죠. 근데 아직 뭐 반등의 신호는 오진 않았는데, 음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주를 샀고요. 내일도 아마 시장이 약간은 불안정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, 이번 주 내내 좀 그럴 수도 있고, 곧 미국 대선이라서 유동성이 더 클 수도 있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. 대부분이 그렇게 예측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수익이 온 거는 좀, 음, 판매를 하고, 어, 판매를 하고 좀 기다렸다가 다시 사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, 일단 배당주들은 저는 절대 팔 생각은 없고 기술주 위주로 좀 팔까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특히 이제 실 같은 스팩 기업들, 어, 요거는 언제까지 오를까 이런 고민이 좀 있어서 지금 한 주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요거를 좀 팔고 다른 주식을 사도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사고요. 어, 여러분들 시장이 좀 요동치는데, 어, 안전벨트를 매야 되나요? 아니면은 이걸 롤러코스터를 타고 같이 흘러가야 되는지 <laughs> 그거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 시장 대응에 조금씩 고민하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또 내일 돌아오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